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백삼십육 장, 오백삼십육 장, 예전 찬송 삼백이십육 장, 죄짐에 눌린 사람은 오백삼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자일 되신 우리 구세주 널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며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 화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잠언 이십사 장 십오 절 봉독에 올립니다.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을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아멘. 예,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다양한 방면에서 지혜를 주시는데 이 악한 자에게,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마라. 그리고 의인이 쉬는 처소를 헐지 마라. 그랬습니다. 의인의 집을 엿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해코지 하려고 그러겠죠. 하나님이 의인을 지킨다는 뜻이에요. 악인들이 아무리 발악을 해도 하나님 의인을 지켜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삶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의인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악인이 되지 않기를 바래요. 여기 악인이 의인의 집을 헌다고 하는데 헌다는 말이 뭐 무너뜨리는 뜻보다도 약탈한다, 빼앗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건 이 악인들이 의인의 허물을 찾아내서 의인이 누리는 평안을 허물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별의별 일이 다 있잖아요, 교회 안에. 그 의인의 평강을 무너뜨리려고 악인들이 온갖 음모와 군모수술을 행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하나님 경고하는 거죠. 그런 짓 하면 안 된다. 스스로 멸망할 것이다. 멸망을 자초한다. 그걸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십육 절 말씀에, 저는 이 말씀이 참 좋은데 우리 성도님들도 이 말씀을 늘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리니와. 이 의인이 넘어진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길 가다 넘어지고 자빠진다는 뜻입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 죄 짓는다는 소리예요. 의인이 넘어지는 건 죄 지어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다는 소리입니다. 그 의인이 죄를 지었으면 죄로 말미암아 죽고 망해야 되는데 의인이 의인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의인도 실수해요. 의인도 사람이니까. 아, 나는 의인이라 어떤 죄도 안 짓는다. 그런 말 절대로 할 수 없죠. 인간이. 누구나 뭐 목사나 평신도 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고 또 죄 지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의인의 차이점이 뭐냐? 의인과 죄인의 차이는 이거예요. 죄 지었을 때 자기 죄에 대해서 고백하고 반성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할 수 있는 자기 한계를 느끼고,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 삽니까? 내 신앙이 이렇게밖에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하나님 하고 하나님 앞에 오는 자, 그게 의인이고, 죄를 짓고도 뻔뻔스럽게 자기 죄에 대해 강박도 없고 뭐 사람 다 그러는데 뭐 내만 그러냐 이러고 사는 사람, 내가 뭐 잘못했는데, 그게 악인이에요. 그 의인이 일곱 번 넘어진다는 건 길 가다가 돌에 돌뿌리 걸려 넘어진다는 뜻 절대로 아니고요. 또 죄 짓고 또 실수한 거예요. 근데 의인이니까 또 일어난다. 회개하고 또 일어선다. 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또 넘어져서, 그럼 니 안 그런다 약속했잖아. 지가 한번 회개했잖아. 우리 같으면 또 하나님은 가만 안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 아니겠습니까? 우리 회개하고 돌아오면 또 품에 안는 거예요. 아이고 이 철없는 자식아, 그걸 또 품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주 들으신 말씀처럼 신앙인들도 실수할 수 있고 죄 지을 수 있죠. 그렇더라도 그것 때문에 영혼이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와서 엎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와서. 이렇게 회개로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의인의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오래 참아주신 자비로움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은혜 다시 일어선다. 그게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이런 하나님 은혜에 의지해서 쓰러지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용서받고 하나님 사랑을 확인하고 또 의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진다. 악인이 악인인 이유는요, 악이 악을 행하다가 회개 없이 살다가 그냥 완전히 망한다. 그게 엎드려진다는 뜻이에요. 우리 결코 그런 존재가 돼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자, 십칠 절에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마라. 사람이 말입니다. 자기 원수가 잘, 잘 안 되고 문제가 있으면 박수치고 좋아하죠. 여기서 원수라는 건 하나님의 원수 이런 뜻이 아니고 인간관계에서 오는 개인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원수를 말해요. 근데 성경에 보면 똑같은 원수라는 단어를 썼습니다만 원수가 망하고 잘못될 때 좋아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원수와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홍해가 갈라져서 이스라엘이 건넌 뒤에 바로 군대가 따라왔잖아요. 그때 그 바로 군대가 수장당했을 때 그 원수잖아요. 하나님 원수.
하나님 기뻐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했어요. 드보라와 바락이 시스라 군대를 완전히 멸망시켰을 때 그때도 기뻐했어요. 그 원수와 여기 말하는 원수가 다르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시편 오십팔 편에도 보면 의인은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시리로다. 씻으리로다. 그, 그 발을 악인의 피에 피로 씻는다. 악인의 피로. 굉장히 보복을 말하잖아요. 그때 이 악인이라는 건 우리 인간관계에서 잘못돼 가지고 뭐 갈등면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을 벗어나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감정으로 원수 맺는 건 안 좋은 거죠. 성도들이 그러면 안 되죠. 근데 거래가 참 쉽습니다. 전 참 많이 봤습니다. 정말 작고 사소한 어떤 문제들 때문에 원수가 되는 건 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신앙인이 너무 옹졸한 거 아닌가. 자, 세상 사람들 말입니다. 차 한잔 마시고 뭐 어, 진짜 뭐 간단히 식사만 하면서 화해하고 끝날 일인데 두고 두고 뭐 두고 두고 얘기하더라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원수가 너무 즐거워하지 마라. 그 엎드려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마라. 함께 해야지. 왜냐하면요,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하나님이 네가 그래 자꾸 너의 네하고 감정이 안 좋아서 원수된 네 마음의 원수를 삼은 사람이 잘못됐다고 좋아하면 그 원수가 당하는 어려움, 아픔을 너한테로 옮기신다. 그에게서 옮겨버려요. 네 앞에 닥칠 수 있다. 그걸 경고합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라. 양쪽 다 문제죠. 행악자로 인해 가지고 마음이 자꾸 분노를 품으면 뭐가 문제냐면요, 마음의 화평을 잃어버립니다. 평안을 잃어버려요. 그러면 우리가 마음의 청결함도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도 없고 세상에서 하나님 백성이라는 걸 하나님 자녀라는 인정을 못 받아요. 예수님 말씀하신 팔복의 중요한 부분도 다 잃어버린다고요. 그럼 너무 분노를 품지 마세요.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함도 너무 부러워하면 그 닮아가다가 또 실수하고 죄짓잖아요. 똑같은 짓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라. 이십 절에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진다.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행악자는 미래가 없어요. 장래가 없다. 그리고 등불, 악인의 등불, 악인이 등불을 켜가지고 그걸 인해가지고 길을 찾고 뭐 목표로 삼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그거 다 꺼뜨리신다. 절대 부러워하지 말라고. 야, 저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무 관계 없다. 하나님 너와 함께한다. 부러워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또 다른 교훈인데요. 내 아들아 이래 불렀습니다. 우리를, 우리 하나님 자녀들을 부르셨어요. 여호와를 경외하고 왕을 경외하라. 여호와와 왕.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왕을 또 존경해야 한다. 그러면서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경외심이 없으면요, 반역자와 사기가 참 쉽습니다. 악이 악을 통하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많죠. 어, 그 서로를 알아보나 봐요. 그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 서로끼리끼리 모여가지고 그러잖아요. 다 해봐야 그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미도 없는 거. 그걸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자들. 정말 우리의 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이 인정하시겠는가? 그게 생각해 보면 해답은 딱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겠어요? 이 반역자는 결국 하나님과 왕을 존경하지 않는, 그 원래 뜻이 반역자라는 말이 생각을 달리하는 자, 또 불찬성자 이런 뜻이거든요. 반역이 뭐 나라 팔아먹는 그런 반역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지금 왕이나 나라나 교회가 하는 일에 불찬성하는 자, 그걸 반역자라는 번역했다. 거기 함께 마음을 함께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교회를 세우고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그 찬성 안 하고 반역하고 그러면 되냐, 이런 뜻으로 지금 얘기합니다. 사귀지 마라, 그런 사람과. 겁묵자악이라고 묵을 가까이 하면 자꾸 어쩔 수 없이 몸에 더러운 먹이 묻지 않겠습니까? 겁묵자악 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왜 그러냐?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은 누가 알겠느냐? 이 두 자의 멸망은 앞에 말씀드렸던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 또 왕을 경외하지 않는 이 두 종류의 사람. 자기 고집이 센 거죠. 자기 정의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필요 없어. 왕도 필요 없고 내가 최고다. 내 생각만 옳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사람 속히 재앙이 그에게 임하고 멸망을 당할 줄 누가 알겠느냐. 야, 저렇게 큰 소리 치고 자기 똑똑하고 잘났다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망할 줄 몰랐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자들에게 임하는 재앙은 대부분 하나님께서 지체하지 않고 내리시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하는 자도 재앙을 피할 수 없죠. 그들과 함께하는 자. 그래서 그 반역자들과 더불어 사귀지 말고 좀 마음에 불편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 경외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보고를 여셔서 여러분 가정과 자손들에게 한없이 부어지는 그런 복된 자녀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이 살아갈 방향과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의인도 하나님 앞에 실수하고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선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주여, 아무리 우리가 믿음이 좋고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해도 인간이 어리석고 연약해서 또 실수하고 범죄하기 쉬우니 우리가 그렇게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성령께서 우리를 다시 깨닫게 해주시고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셔서 우리 다시 일어서서 주를 바라보고 주를 경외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인간관계에서 원수를 우리 마음대로 원수 맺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든지 화평케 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함부로 그 반역자들, 어, 반대하는 자들과 마음을 합하지 않도록 우리 마음과 생각 또 입술에 나오는 말들을 잘 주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아름답게 세우는 일에 우리 힘을 합하고 뜻을 합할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으로 부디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희생하고 수고는 하지 않으면서 불평하고 원망만 하기는 너무나 쉽습니다. 그러나 그걸 통해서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진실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며 서로를 낮게 여기며 함께 힘을 합하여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는 거룩한 우리 성도, 우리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하늘의 보고를 여시사 우리 성도들 가정에 한없이 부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 가르치신 그 가르침을 잘 따라 충성하고 순종하려고 결단하는 성도님의 심령에 주님의 격려와 위로와 보호하심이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가르침을 따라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의인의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위에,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그리고 하나님 도우심이 필요한 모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성도님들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혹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의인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